오늘도 EF스를 계속하는데, 오늘은 이제 안석궤부, 요걸 이제 안석궤라 그러죠. 이게 안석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옛날에 지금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제사를 드릴 적에 그 희생물을 올려놓는 기구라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근데 원래는 그 제사상 그 뒤에다가 이렇게 의자 갖다 놓고 그 좌장들, 그 나이 많으신 분들이 그걸 편하게 기대서 이렇게 앉아서 볼 수 있게끔, 그래서 편안한 앉자에다 자리 석자, 안석이라는 말이 이제 그래서 생겼는데, 그 의자를 말한 거죠. 일종의 의자. 그 의자의 모양을 이렇게 그린 거고, 또 요게 어디에 또 쓰느냐면은 우리가 여기 바람풍자를 이렇게 써요. 이렇게 바람풍자를 이렇게 쓰는데, 그때 요게 바로 안석궤자거든요. 근데 요때는 안석이라고 안 하고 새가 날아간 모양이라 그래요. 그래서 여기는 새 나는 모양 수, 그때는 수라고 읽어요. 발음이 두 가지예요. 한 의자를 말할 때는 궤라고 하고 안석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하늘을 훨훨 날아다니는 그 새가 날아다니는 모양을 그렸다고 할 때는 새 나는 모양 수, 이렇게 두 가지로 발음한다는 거. 근데 요 글자나 요 숫자가 들어간 그런 글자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아도 흔하게 볼 수 있는 문자죠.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은 무릎 범자, 또 봉황새 할 적에 봉자, 예? 또 개선문 할 적에 즐길개자, 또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것도 알아두면 좋죠. 또 무릎 범자를 보면은 <clears throat> 안석궤 속에다가 점을 하나 이렇게 찍었어요. 요 점을, 점이니까 그냥 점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본래 이거는 뭐냐면은 아무것도 없던 데서 무언가 새로 생긴 거, 맨 처음에 있게 된 거, 그래서 있을지라고 한다 그랬잖아요. 맨 처음에 존재를 가리키는 거다. 이게. 그럼 요 안석궤 속에다가 존재를 그 모든 만물의 시작을 알리는 요 점을 하나 딱 찍었어요. 요게 이제 무릇 범이다. 무릇이라고 하는 건 어떤 특별한 걸 가리킨 게 아니라 모든 걸 가리키잖아요. 근데 이제 이 우편의 그 설명에 의하면은 이거 무릎범자가 토담틀을 갖다 본따서 그린 거다. 이렇게 돼 있어요. 토담틀. 그 토담은 뭐냐, 흙담이잖아요. 이렇게. 그 흙이라고 하는 건 모든 걸 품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 모든 걸 품어주는 그 틀에다가 점을 이렇게 딱 찍었다는 이 얘기는 뭐냐면은 모든 것 속에 무언가 하나 들어간 상태다. 그러니까 특별한 게 아니고 언제든지 볼 수 있고 구할 수 있는 그런 범상한 것이다. 그래서 이제 무릇범이라는 그런 의미가 들어간 게 아니냐. 이제 그렇게 설명을 해놨죠. 그래서 이제 평범한 상태, 그걸 이제 범상하다 또는 범물이다. 또 평범한 사나이를 범부라 그러거든요. 이렇게 범부 이렇게. 또 <clears throat> 반대는 뭐냐면은 평범하지 않은 사람은 아닐 표자를 그 앞에다 이렇게 붙이죠. 평범하지 않다. 그때는 비범이다. 이렇게. 또 무릇범자는 뭐냐면은 평범한 것. 그 흙담에서 찾을 수 있는 그 흙담은 뭐냐면 흙을 지은 건데 그 흙을 이루고 있는 흙은, 담을 이루고 있는 흙은 어디서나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평범한 거다. 그래서 무릇범이라고 이제 그 의미를 부여를 해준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요 부스가 들어간 것은 요 부스가 들어가면서 또 세조자를 집어넣으면은 요 봉황새, 봉새봉이 되죠. 이제 무릇범하고 세조자를 합친 거다. 이렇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clears throat> 새는 새인데 무릇 새라고 하는 모든 것 중에 새다. 그러니까 새 중에 새다. 그게 이제 봉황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봉황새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그것도 우리가 구분할 줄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은 앞에 있는 봉은 수컷을 가리킨 거고 뒤에 있는 황은 암컷을 가리킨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합쳐서 봉황, 봉황 그러지만은 원래 수컷을 가리킬 때는 봉새, 암컷을 가리킬 때는 황새, 이렇게 나누어서 표현을 해야 한다. 이런 것도 상식이거든요. 근데 이제 봉자를 보면은 이렇게 한일자 밑에 세조자를 합친 거거든요. 이때 한일자는 뭐냐면은 셋이 하나 된 그 한일자를 말한 거거든요. 천지인을 넘나드는 새다. 이렇게 여기다 세조자를 이렇게 보면은 그래서 하인자 밑에 새주자가 들어가면 큰 새, 모든 걸 다 합한 새다. 그래서 그걸 봉황봉, 봉새봉 그렇게 쓰고, 그 다음에 이 속에다가 황자를 집어넣으면은 이렇게 임금황자 있잖아요. 임금황자를 집어넣으면 황새, 황자 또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봉은 뭐냐, 새 중에 새. 요거는 임금 황자가 들어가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보면 임금 황자 들어간 게 더 높지 않느냐, 이제 그렇게도 볼 수가 있는데, 요걸 갖다가 암컷 황이라고 했다는 거, 그게 그것도 참 신기한 일이죠. 이게 임금황이라고 하면 남자를 보통 가리키는 건데 여자를 가리키는 거죠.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 봉자는 뭐냐면 천진 삼신을 갖다가 하나로 이렇게 꿰뚫은 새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고, 요 임금 황자는 뭐냐면 높긴 높은데 요거는 뭐냐면은 땅을 가리키는, 요 황은 뭐냐면 하늘을 가리키는 임금이 아니고 세상을 다스리는 임금을 가리키는 거거든요. 그 세상을 다스리는 임금은 세상이니까, 땅이니까 그런 암컷으로 한 게 아닌가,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또 이렇게 여기에 들어간 그 부수라는 것은 개선의 개자라 했죠. 개선문, 개선 장군 할 때 요자를 많이 쓰는데, 요거는 이제 두 개 같은 거죠. 왼편에 있는 게 요게 이제 요게 기자예요. 어찌 기. 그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게 안석궤. 두 글자 같은 거거든요. 그 어찌 안석, 어찌하고 안석하고 두 개가 합한 거 뭐냐면, 어찌라고 하는 거는 의문, 궁금증을 말한 거거든요. 이게 왜 안석이냐 그런 얘기지. 안석귀하고 어찌 안석이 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어찌 이걸 놓고서 안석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이 얘기는 뭐냐면은 이게 왜 안석이 아니냐 하는 그 얘기는 뭐냐면 이게 왜 편하지 못한 자리냐 그 얘기죠. 네가 앉아있는 자리가 편한 자리가 아니냐. 어찌 편하지 않다고 자꾸 불평되느냐 그 얘기지 이제. 그래서 이건 뭐냐면은 전쟁터에서 이제 싸움에서 승리를 거두고 들어오잖아. 이렇게 개선장군께서 들어올 때 그때 이제 해주는 거예요. 어찌 이게 어찌겠자니까 어찌 네가 즐겁지 않느냐, 편한 의자에 앉지 못하느냐, 이제 충분히 앉을 자격이 있다. 그런 걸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제 어찌 기자를 보면은 몇 산자가 있고 그 밑에 콩주자가 이제 이렇게 있잖아요. 산 밑에 콩이 있어요. 산 밑에 콩이 있다는 게 좀 이상하잖아요, 이게. 근데 이제 소전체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장식이 달린 북을 그린 거예요, 이게. 북을, 우리가 그 두드린 북 있잖아요. 장구 친다 할 때. 그때 북이 있는데, 북은 북인데 장식이 달렸어요. 그 장식은 왜 달렸냐면 전장터에서 나가서 <clears throat> 그 퇴각할 때, 앞으로 나가라고 할 때, 또는 물러나라고 할 때 그 장식을 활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장식이 달린 북이라고 하는 거는 전쟁할 때 사용하던 북을 그린 것인데, 그걸 콩두자 위에다가, 콩두자도 되고 제기두자라 하죠. 제기두 위에 몇 산자가 솟아 있는 그렇게 그러한 모습을 그린 건 뭐냐면은 높아진 제기를 말한 거예요. 제기는 제기인데, 제기는 제사상에서는 그릇이잖아요. 근데 <clears throat> 그런 제기는 제기인데 높아진 제기. 그 뭐냐면은 거룩한 신을 위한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었다. 좀 높아졌다. 그런 걸 상징하는 거예요. 전쟁에서 이겼기 때문에 그 위상이 높아졌다. 그래서 어찌 산처럼 몇 산자가 아니라 몇 산자는 높은 거잖아요. 산처럼 이렇게 그 밑에 이렇게 제기두자 요걸 그린 건 뭐냐면, <clears throat> 그 제기는 본래 그 일반적인 그릇보다도 좀 높은 곳에 올리거든요. 왜냐하면은 신성한 거니까. 신성한 그 위에다가 또 몇 산자를 쓰니까 굉장히 높아진 거지. 그래서 <clears throat> 어찌 기라고 하는 건 뭐냐, 어찌 신을 위한 전쟁에서 싸워서 이겼는데 어찌 높아지지 않았느냐, 높지 않을 수 있느냐, 이제. 그래서 거기다가 이렇게 안석계까지, 그래서 높은 자리에 안석, 편안한 자리에 앉아라. 이제. 그러니까 개선했다, 이제 그런 의미라고 해서 개선할 게 또는 즐길 개자, 이렇게 이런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원래는 어찌 기자인데 이렇게 안석회가 붙으면 개라, 이제 기가 아니라 개라고 이제 발음이 되죠. 이렇게. 그래서 개선이다, 개선장군이다 그러는데 이때 선자 있잖아요. 개선할 적에 개선장군 때 선자, 요것도 이렇게 모방자에다가, 이 모방자잖아요. 거기다가 요 선자, 이게 돌선자예요. 돌아간다, 이리저리 돌아간다 그 얘기거든요. 비행기가 하늘을 선회한다. 그때 이제 선회는 이제 돌아갈 글자하고 돌아갈 선자거든요. 하늘에서 빙빙 도는 걸 선회한다. 오른쪽으로 돌면 우선이라고 하고 왼편으로 돌면 좌선이라고 하고. 그때 이제 이 모방자는 뭐냐면 방위를 가리킨 거거든요. 방위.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사람 인자고, 그 밑에 요거는 짝필자예요. 이게 짝필 또는 그 걸을 필자, 발을 말한 거죠. 이게 발은 본래 이렇게 지자를 쓰죠. 이렇게 발지자 이렇게 쓰거든요. 이게 발지자도 되고 또 걸을 지자도 되는데 요걸 갖다 이렇게 쓴 거죠. 이렇게 지자를 이렇게. 사람이 걷는 거죠. 이렇게 걷는데 똑바로 걷는 거죠. 똑바로 걷고 모방자 붙으면은 방이 사방을 돌아다니는 거죠. 그래서 돌 선자다. 개선장군한테 억지 밑자하고 그다음 요게 붙어서 이제 개선할 게 하고 돌선자. 그러니까 개선이란 말은 뭐냐면 전쟁에서 이겨가지고 춤추면서 빙글빙글 춤추면서 돌아오는 거, 그걸 개선이다. 이렇게 표현한 거죠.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하면은 위가 터졌죠. 그 다음에 밑이 막히고 여기 그릇의 모양이잖아요. 근데 이제 뭐라고 하냐면 사람이 입을 벌린 모양이다 해서 입 벌릴 감이라고 이제 그렇게 입 벌릴 감이다. 그런 명칭을 부여했죠. 그래서 이런 글자가 들어가면은 <clears throat> 전부 다 밑에서 입을 벌리고 위에서 뭐가 떨어지기를 이제 바라는 그런 모양자가 되죠. 그래서 위가 이렇게 터졌다고 해서 위가 터진 입구멍, 위튼 입구몸, 이렇게도 부수 명칭을 위튼 입구몸 그렇게 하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본래는 입 벌린 감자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요거는 사람이 입을 벌린 모양도 되고 또 짐승을 잡기 위해서 덫을 놓은 모양도 되거든요. 짐승이 여기 빠지면 빠져나오지 못한다. 그래서 이런 것도, 이런 굿즈도 흔한 건 아닌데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흉할 형자, 여기를 이빨 감자다가 X자가 들어가죠. 오목할 요, 이게 잘 안 쓰는데 이게 오목할 요라고 해요. 반대가 철자죠. 이제 요철, 요는 오목하게 들어간 거고 볼록하게 튀어나온 거는 철이라 그래요. 그래서 그 모양자가 <clears throat> 여기 보니까 가운데가 있고 오목하게 파였고 오목할 요자는, 근데 요거는 반대로 가운데가 톡 튀어나왔어요. 이렇게. 그래서 볼록할 철. 그래서 요철이 생겼다. 그런 표현은 바로 오목하고 볼록하고 그런 게 같이 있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날실자도 그 부수가 입 벌릴 감자죠. 그 다음에 이게 감자인데 여기 함계, 괴짜를 말한 거거든요. 또 갑옷이라고도 그래요. 이것도 부수가 입 벌릴 감이죠. 흉할 흉자가 이제 입 벌릴 감에다가 여기 X자, 여기 다섯 오라 그랬잖아요, 전번에. 다섯 오가 들어간 모습이다 그랬거든요. 다섯은 말 그대로 모든 걸 스스로 다 서게 하는 기본적인 상징적인 숫자인데 그 오자가 입 벌릴 감 속에 이렇게 들어가 버렸어요. 즉 짐승을 잡기 위한 덫 속에 빠져버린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흉한 거죠. 좋은 게 아니라 여기 빠져버렸으니까 <clears throat> 스스로 설 수가 없어요. 빠져나오지 못해요. 그래서 이걸 흉할 흉이라고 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요 밑에다가 이렇게 해도 흉할 흉이죠. 이렇게. 근데 차이가 뭐냐면은 요거는 빠진 걸 말한 거고, 이렇게 그냥 빠진 상태를 가진 건 흉할 흉이고, 요거는 뭐냐면은 사람한테 주로 이제 요거는 사람만 가리킨 게 아니고 모든 걸 가리켰다면은 요거는 주로 사람이 그 흉에 빠진 상태, 그걸 말할 때는 이렇게, 이게 사람 인자에 원래 이렇게 사람인데 이걸 이렇게 한 거죠. 발이 서 있다. 그래서 어지는 사람 인발이다고 그러고, 아무튼 사람의 발을 가리켰어요. 똑같이 흉할 흉이죠.
자, 그 다음에 흉할 흉자는 이렇게 다섯 오는 삐친별이라는 숫자고 파인불 합한 숫자다, 아무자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삐친별은 동적인 거고 이렇게 파인불은 정적인 거다. 동적인 것하고 정적인 것하고 한데 이제 결합을 한 상태고. 그래서 이걸 왜 다섯 오라고 했느냐면은 양과 음이 서로 조화를 할 때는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양 혼자만 있었어도 안 되고 음 혼자만 있었어도 절대로 설 수가 없어요. 선다고 하는 건 반드시 둘이 합할 적에 가능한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다 섰다. 음과 양이 합한 것. 이걸 숫자로 말하면은 하나는 요거는 1, 요거는 4라고도 보고, 요건 3이라고 보면 여기 2가 되는 거고, 둘 다 합해서 5가 되잖아요. 그래서 3 더하기 2는 양 5고 4 더하기 1은 음 5다. 이건 천부동에 계속 그걸 연결했잖아요. 그 다음에 또 오목할 요자. 오목할 요자. 여기 그 모양 자체가 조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오목하게 들어갔잖아요. 여기. 근데 이런 글자는 잘 안 쓰니까 사람들이 이런 글자가 있는지도 잘 모르고 있더라고요. 근데 분명히 있는 글자, 이거는 명백히 글자, 문자입니다. 이렇게. 근데 요거하고 반대되는 걸 요거 톡 튀어나온 거 있잖아요. 요게 요쪽으로 쏙 들어가면은 그냥 온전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근데 하나는 요렇게 빠진 거고, 하나는 들어간 거고, 이렇게. 그러니까 그 모습이 넉사자가 돼버리네, 이렇게 보니까요. 그래서 넉사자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그 튀어나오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것이 서로 이렇게 안정적인 자세를 취한 거죠. 그래서 4라는 숫자는 안정을 상징한다. 그 안정이라고 하는 건 단단한 거거든요. 삐걱삐걱대고 말이죠. 금방 어딘가 부서지고 그런 건 불안하거든. 근데 오행 중에서 가장 안정된 숫자는 금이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왜냐하면 요철이 함께한 거라, 이 넉사자가. 그러니까 사금이다. 금은 안전하고 단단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숫자하고 연관이 됐기 때문에 이제 말씀드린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오목하게 들어가고 볼록하게 나서 울퉁불퉁한 모양을 요철이 생겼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죠. 그래서 거울 중에도 볼록하게 튀어나온 거울이 있어요. 그걸 철면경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렇게 철이 뭐냐면 볼록 철이라 했잖아요. 볼록 튀어나온 그런 경우는 거울은 철면경이라고 해요. 근데 오목하게 들어간 거울은 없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요면경이라는 거울은 없죠. 근데 약간 볼록하게 튀어나온 철면경은 있고. 그래서 우리가 그 철면피 같다 그러잖아요. 사람 얼굴을 갖다가 뻔뻔한 사람. 그때는 이제 쇠철자로도 쓰기도 하고 이렇게 세금변에다 요거 이렇게 철면경이라고 이렇게도 쓰지만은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온 철자, 요 철면경, 철면피라고도 그래요. 이렇게도 써요. 왜냐하면은 툭 튀어나온 거예요, 얼굴이. 이렇게. 그건 뭐냐면 자기 자신을 잘났다고 드러낸 상징이에요. 그 철면피 같네 할 적에 이렇게 쓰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육감자를 글씨로 쓰는 거는 날출자가 있죠. 날출자는 이거 못 쓰는 사람 없잖아요. 근데 이게 몇 산자가 두 개잖아요, 지금 이렇게. 몇 산자가 두 개인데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이게 본래는 이게 하나예요. 하나가 되더라도 이렇게 된 거고. 몇 산자 두 개라도 상관이 없고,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입 벌릴 감자 밑으로 이렇게 입 벌릴 감자 밑으로다가 왼손 좌를 합친 문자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럼 요게 왼손 좌라는 얘기잖아요. 그냥 이렇게 보면 몇 산자가 되는데 여기 쭉 내려오면은 이게 몇 산이 아니라 좌가 돼요. 왼좌 또는 왼손 좌 이렇게 이제 명칭이 붙었는데 이것도 헷갈려요. 이건 그냥 몇 산자고 내려오면은 산이 아니라 좌라고 부른다는 거. 그래서 입 벌릴 감자에다가 요거 이렇게 쭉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뭐가 여기에 산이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걸 근데 왜 나간다는 그 날출이라고 했느냐? 산을 뚫고서 튀어나간다는 얘기예요. 이게. 그래서 요걸 옛날 글자에 보면은 그 갑골문 있잖아요. 거기 보면은 이렇게 움푹 들어간 것 위로다가 발을 그려진 모습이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무언가 이렇게 움푹 들어간다. 여기 움푹 들어갔잖아요. 이렇게 움푹 들어간 위로다가 사람 발을 이렇게 그려놨어요. 이렇게 발을 이렇게.
그러니까 발이 이 그릇 속에서 나갔다 해서 나갈 숫자, 날출이다. 그렇게 했는데, 아무튼 이것은 본래 뭘 그린 거냐면은 땅 이루다가 식물의 싹이 이렇게 툭툭 튀어나오는 모습을 그렸다고 보는 게 정확한 거죠. 원래는 땅 이루다가 땅에 이렇게 움푹 이렇게 들어간 상태에서 이걸 꿰차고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생명이 싹이 트는 것, 생명이 나오는 것이라고 해서 날출이라고 하게 되었다. 그렇게 보는 거죠.